1차 부등식과 연립 1차 부등식. 1차 부등식의 기본 성질은 2x-4가 0보다 크다를 정리하면 2x는 4로 정리해서 2로 x는 2보다 크다로 정리할 수 있다. 음수도 마찬가지로 양변에 마이너스 2를 나누면 2로 x는 2보다 크다로 정리할 수 있다. 연립 1차 부등식은 두 부등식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해를 구하는 것이다. 절대값. 1차 부등식은 너무 쉽기 때문에 절대값 개념을 섞으면 어려워진다. 절대값은 벗겨야 하는데 어떻게 벗겨야 하냐면 절대값 안이 양수인지 음수인지에 따라서 방법이 다르다. A가 1보다 크고 2보다 작을 때 1-a는 음수이고 a-2는 음수이므로 마이너스를 붙여서 벗겨주면 된다. 그래서 마이너스 1 플러스 a 더하기 마이너스 a 플러스 2는 1. 그런데 x-1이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를 때는 내가 범위를 구분해서 생각해 줘야 한다. x-1이 양수일 때는 그대로 나오므로 x는 2보다 작고 1보다 크다의 범위가 나오므로 x는 1보다 크고 2보다 작다. 그리고 x-1이 이게 이렇게. 그리고 x-1이 0보다 작으면 안이 음수이므로 마이너스가 붙여서 절대값을 벗게 하므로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 1보다 작다. 그리고 x는 0으로 이렇게 정리할 수 있고, x-1이 0보다 작음으로 이렇게 하나의 범위가 나오고, 음수니까 마이너스를 붙여서 절대값을 벗기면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 1보다 작으므로 x는 0 해서 두 범위가 나와서 두 개의 범위를 정리하면 x는 0보다 크고 1보다 작다. 근데 범위를 두 개를 나눠서 생각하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간소화해서 생각할 수 있는데, 간소화하는 방법은 거리 개념을 적용시키는 것이다. X가 3보다 작다라는 것은 x가 여기 있으면 3보다 작은 범위를 의미하는 것이고, 절대값 x가 3보다 크다는 거리가 3보다 더 큰 걸 의미하기 때문에 여기와 여기를 의미한다. 그래서 절대값 x-1이 3보다 작다는 것은 거리 개념을 적용시키면 x-1이 3보다 작고 마이너스 3보다 크다는 의미이므로 1을 넘겨서 정리를 해주면 4이고 마이너스 2로 빠르게 x의 범위를 구할 수 있다. 함수적 해석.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은 0을 함수적으로 해석하면 y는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 y는 0 이라고 해석하면 함수적 해석이 된다. 이 2차 방정식이 0보다 작다는 것은 이 0은 y는 0은 x축을 의미하므로 x축보다 작은 범위, 즉 1과 1보, x는 1보다 크고 3보다 작은 범위면 0보다 작은 것을 만족한다. 그리고 이 2차 방정식이 0보다 크다는 이 0이 y는 0이 x축을 의미하므로 x축보다 크다는 의미이므로 이 부분 x가 이 부분이 된다. 부등식을 풀 때도 방정식부터 풀어야 이 기준점을 알 수 있다. 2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할 조건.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만족하게 하여라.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항등식이다. 이 2차 방정식이 0보다 크다는 것은 함수적으로 봤을 때 x축보다 2차 방정식이 위에 있어야지 0보다 큰 거고, 이것은 판별식 d가 0보다 작다를 적용해주면 만족하는 x를 구할 수 있다. 그리고 0보다 2차 방정식이 0보다 크거나 같은 것은 x축에 닿게 있는 것을 의미하므로 2차 방정식이 0보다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다를 풀어주면 x를 구할 수 있다. 그리고 2차 방정식이 0보다 작다는 x축보다 밑, x축보다 항상 밑에 있다는 것을 의미하므로 이때는 이 2차 방정식의 a가 음수여야 만족하고 0보다 작거나 같을 때도 여기 닫게 2차 방정식이 있으면 x가 성립한다. 그리고 a는 음수여야 성립할 수 있다. 이 두 개는 a가 양수일 때 성립하고 이거는 a가 음수일 때 성립한다. 또 이렇게 2차 방정식, 2차 부등식의 실근의 부호. 계수가 실수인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AB라고 하고 판별식이 D라고 할 때 두 근이 양수일 조건은, 두 근이 양수라는 것은 실근이라는 의미고, 즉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고를 만족하고 두 실근을 곱하면 양수, 그리고 두 실근을 더했을 때도 양수를 만족한다. 두 근이 음수일 때는 음수도 실수이기 때문에 판별식이 0보다 크고 두 실근을 곱하면 0보다 크고 두 실근을 더하면 음수이기 때문에 0보다 작다를 만족한다. 두 근이 서로 다른 부호라는 것은 두 근이 중근일 수가 없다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판별식이 0보다 크다만 만족하고 A 두 근을 곱했을 때는 0보다 작은 음수가 되고 두 근을 더했을 때는 알 수 없다.
2차 방정식의 두 근 중에서 한 근만이 이 2차 방정식 두 근 사이에 있도록 하는 실수 a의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일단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구하면 이므로 x는 4와 마이너스 1이므로 2차 방정식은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데, 이 두 근 2차 방정식 이 두 근 중에서 한 근만이 2차 방정식 이거의 두 근 사이에 있도록 할 때는 일단 사이값 정리 개념을 적용해서 이해해야 한다. 그래서 먼저 사이값 정리란 A와 B, 어떤 의미의 수 B를 지나가는 연속함수가 있으면 중간에 반드시 근이 존재하는 것을 사이값 정리라고 한다. 두 개를 잇는 연속함수의 중간에는 반드시 근이, 임의의 C라는 근이 존재한다 라는 게 사이값 정리인데, 예를 들어서 3차 함수에서 A가 있고 B가 있으면 부호가 여기는 양수고 여기는 음수값, 양수 값을 가지고 음수값을 가지므로 이 양수와 음수 사이에는 무조건 근이 하나 가진 사이값 정리에 의해서 근이 하나 나오는데, 그래서 이때 FA 곱하기 FB는 0보다 작다를 만족하게 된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두 근 사이에 있는 한 근이 무조건 이 2차 방정식의 근을 만족하는데, 사이값 정리 개념을 적용하면 F1 곱하기 F4, F-1 곱하기 F4가 0보다 작다를 만족하면 사이값 정리를 만족하는 것이 된다. 그래서 처음 이것을 써주면 x에 마이너스 1을 넣은 거니까 1, 1, 8, x에 마이너스 4를 넣으면 이게 0보다 작다를 풀어주면 그래서 인수분해하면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7 a 플러스 1이 0보다 작으므로 a는 마이너스 2분의 7 마이너스 1 이므로 a는 마이너스 1보다 크고 마이너스 2분의 7보다 작다라는 범위가 나온다.